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해주셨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킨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설득력 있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머리와 마음도 예쁘게 다듬어주는 끊임없이 노력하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남해 글루모어 글램핑장에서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아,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일찍 출발해서 예배 드리러 갑니다. 오늘도. 자, 여러분이 주 안에서 오늘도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가자.